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히읗요.
호빵이었던 건님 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봤냐고요? 미션 봤죠. 일단 보고요. 어떤 미션인지 한번 보고 제가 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승리 시 500개, 팟지까지 드시면 500개 더요? 바로 가죠. 이번 판이요? 다음 판이요? 역할 고정이 나가요. 자경이 나아요. 뭐가 낫다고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어 그게. 오케이.
볼게요 이거.
님들 이거 목숨 걸고 이겨야 돼요.
오케이 볼 여기.
우리 야타 못함 TP. 천천히 해야 돼.
여기 브리기테 밀란다.
나 킬 한번.
볼거점. 우리 이거 2층 포기해야 돼.
상대
우리 이거 2층 포기해야 돼.
이거 떨어지는 거 먹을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2층 포기하고 오른쪽 먹자.
네 여기 오른쪽 미리 먹어. 트레요.
이거 시그마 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확인. 트레 떨어짐. 시그마 떨어짐. 볼 떨어지고.
맥크리 쳤는데 앞으로. 안 되네. 또 죽어?
맥크리 반피.
나이스. 이러면 할만한데?
볼 나한테? 나 힐 어이구야.
볼까지 6명 다 올라가. 제가 거점 터치 한번 해서 떨궈볼게요 일단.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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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점 터치해서 상대 볼 오면 나한테. 볼 거점? 거점까지 오버패.
여기 여기.
상대 시그마.
시그마 내려왔고. 나 피해.
확인. 상대 트레 여기.
여기 볼 부조 안되나?
트레 좋아 달렸어.
아이고야. 맥크리 한대. 젠야타 코앞에. 젠야타 오른쪽 아래. 이거 그 포지션 맞아? 젠야타? 아, 이거 지겠는데?
이거 거점 터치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상대 2층으로 떨고
쟤네 펄스 있다.
지금 하면 안 됨.
일단
지금 하면 안 돼요. 우리 안 오지도 않았는데.
나 여기까지 너무 다 온 줄 알았어. 미안. 나 볼 일단 우리 죽고 떨구기 말고 떨고
레킹볼 궁 들어옴. 레킹볼 궁 들어온다 이제.
뒤로 들어가 찍을 때 상대 랠리
하이 눈에 가버렸네.
그냥 막 먼저 가야 되겠다.
그래서 잡았다.
이거 터치 한번 제가 해봄.
거점은 까비.
나 2층 온 적은 없고 상대 저기 방으로 들어간 것 같아.
야타 보자.
이거 방에서 한번 넣어서
시간 보자, 시간 보자.
볼트레 뒤에, 볼트레 뒤에.
찍어드릴게요.
맞나?
뭐 하나 잡고 시작했는데 터졌네. 호그니까 왼쪽 뚫죠 그냥. 세게 걸려, 세게 걸려.
이거 벽딜 계속 상대 볼 찍는 거 위주로 끌어줄게.
시그마 필인데? 그래 노리풀.
너무 세게 치고 가셔.
허.
확실한 거. 벽 계속 뚫다가 그냥 궁 쓰고 시작한다 이거. 저 꿀밤?
쉣, 우리 초월도 없어가지고 못 산다.
트레 옆에.
오케이.
살리고 가실 그냥? 볼 찍는다 이거. 볼 하트. 볼 뒤에 보고 갈까 이거.
오케이. 역시 이게 게임이지. 이것이 오버워치다. 너희들이 오버워치의 맛을 알아? 야, 잡고 갔다 그래도 맥크리. 원코더 주시나요? 원코더 기지? 오케이 오케이. 도전 외쳐야 돼? 도전.
I will draw the
애쉬메르시 트렌가? 이거 밀어야 돼. 이게 밀긴 밀어야 돼.
보죠. 뒤 들어가요, 유동님. 뒤 들어가요.
발! 나이스. 잡았으면 인정. 어, 볼도 잡았네 우리? 아, 씨발 진짜 나한테만 지랄이야. hitscan만 했다 하면.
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죽네. 뭐 맞추기를 못하겠어.
볼 디스코, 볼 디스코.
밥 잡아야 되는데?
밥 디스코. 바본, 바본.
next.
양 트레서. 볼원, 볼원, 볼원.
볼 딱 필 됐다. 나이스. 이건 밀었다. 이건 진짜 밀었다고 할 수 있다.
아, 트레원, 트레원, 트레원.
I need healing. The enemies of Terran will be
빨로마. 성해라. 꺼져.
원 플러스 고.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그래, 꺼져 그렇게.
에이레시.
애쉬 딱필, 애쉬 really one. 오케이. 잡아버렸고.
레킹 레킹 레킹. 볼 볼 볼 볼로 볼로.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부터 화물부터 팀.
볼 뺐다. 미안 볼 미안 볼.
아야, 뺨 맞았다 나.
볼 디스코 볼 볼 볼로.
어이구야. 오.
볼 부좋아 볼 부좋아. 볼원.
오. 오, 죽겠다 이거. 옵치가 다시 뜨면 옵치 하신다고? 아, 진짜로요? 성태님이 그러셨어요?
시그마 디스코 시그마 디스코.
성태님 도와주세요. 제가 먹고 살려면 그 길밖에 없습니다.
2층에 트레이스 있어요 뒤에.
아, 위도우 이거 나 트레이서 전면인 줄 알았다. 빨놈 저거 진짜 싸가지 없게 나 때려. 뒤에 한 번만 젠야타님. Thank you.
볼 보자 볼.
젠야타 잡았고. 이거 나 살릴 수 있나? 볼필 볼필 볼필. 쭉 push줘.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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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푸 시그마 푸 시그마. 볼 볼 볼 볼 볼. 볼 디스코 볼. 볼원 볼원.
이걸 못 맞췄네. 트랩 안피. 하나 잡았고. Nice! 가자. 가자. 쪽에서 막는 걸 수도 있으니까. 볼 오른쪽 아래 이거 밀어줘야 돼. Nice.
디스코.
Nice push, nice push 볼. 위도우 왜 정면 2층.
아니면 랩. 젠 젤로우 젤로우.
제일 low야? 제일 really one.
너 위도 일도.
오, I'm really one, I'm really one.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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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시그마 디스코 시그마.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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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I'm really one, I'm really one.
도메인 도메인.
볼만 계속 push해주면 됨, 트레님. 그럼 상대 push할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Hey, you behind S S you behind bro behind bro.
수가 없어. I know, I know, I know, I know. 볼더, 볼대, 볼대, 볼대.
Nice.
아니면 컴 세컨 플로어.
We don't make, we don't make.
Nice.
시그마 디스코 시그마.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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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그냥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시그마 잡아.
승마 승마.
Push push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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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sorry no. 살려줘 제발.
브리 no shield, 브리 no shield, 브리 no shield, 브리 no shield.
Push push.
Behind heal little bit. Behind heal little bit. 오, 잘 가라 젠야타.
아,
거기까지 내가 못 살린다.
젠 젠 젠. 어, 서서 서서. 야, 젠 젠 젠 젠 젠 젠.
저 대가리 빼꼼빼꼼 하는 거 봐. Reloading. Nice!
야, 빌.
브리기테 어그로 이빠이 끌었어. 브리기테 behind top. Alone. 브리기테 behind top alone. Really. 여기 아 씨발. 아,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Nice. 브리 잡았으면 됐어. 브리 잡았으면 됐어. 트레이서 one. 트레이서 no recall. Where is 위도우? Where is 위도우?
어, 씨.
Nice clutch.
젠 디스코, 젠 디스코, 메인.
위도우 대 위도우 대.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젠야타.
왼쪽 트렐걸요?
내려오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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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셈. 계속 있으면 죽어.
야.
아, 왜 안 내려와?
别两个吧，慢慢打。
위도우 right bottom, 위도우 right bottom.
快胜了，近一点，近一点，近一点，我们快快大了。右边狙，右边狙。
Nice 위도우 대. 볼 behind 볼 볼 볼 볼 볼 볼 볼 볼 계속 때려봐.
能进点
우리 앞에 봐줘야 돼.
볼원 볼원.
进不了。
볼 can you touch?
我进了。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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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킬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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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브리.
维多美，维多美，维多美，I don't have shoot，维多美。Sigma one, I'm ready I can.
어, 미안.
Kill me, 살려줘, please. I'm dead.
트레 대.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젠야타 on me! 위도만 못 밟게 해봐. Nice!
오!
Nice 캔트리. Thank you. 이걸 안 받네. 팟지는 못 먹었지만
호빵이었던 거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팟지는 좀 아쉽네요. 아, 그래도 재밌게 했다. 아, 재밌었다.